배기는 물론 정화 능력까지 상실한 DPF를 후처리 장치 자동 클리닝 하우징에 넣어서 고정한 다음 내부 온도를 제어하는 시스템 공정에 따라 클리닝 재생 장치를 가동시켰습니다. DPF 재생 클리닝 작업이 시작되자 버너 불길이 담체 내부에 누적된 카본과 오일에 파고들면서 착화되기 시작하는데요. 점화 후에는 자연 연소에 가까운 조건 유지를 위해 담체 내부에 길고 짧은 온도 센서가 삽입되고 열량을 자동 조절하는 제어 프로그램과 연동되는 이중 안전 시스템이 가동됩니다. 열을 가하는 재생 클리닝 작업 공정을 마친 DPF를 꺼내보니 표면 색상부터 달라졌습니다. 기공마다 가득 찬 카본 때문에 검은색으로 보였던 표면이 원래의 색으로 변했기 때문인데요. 표면을 확대해보니 마치 혈관장의 덩어리인 기름기가 분해되듯 검은 소착물질은 사라지고 담체 내부 미세기공 주변에 붙은 회색 분진 흔적만 보이는데요. 마지막 작업은 깊숙이 박혀있던 잔재를 털어내는 air blowing 공정입니다. Blasting과 nozzling이라는 두 개의 공정으로 이뤄지는데요. 압축 공기가 내벽과 기공에 달라붙었던 미세 회색 분진이 분리 배출되면서 DPF 기공은 물론 외형까지도 깨끗하게 원상복구됐습니다.
네, 박사님, 자동차의 클리닝 청소가 왜 꼭 필요한 걸까요?
네, 지금 최근에 나오는 SCR 장치나 DPF 장치들은 안에 매연이 끼어서 맥히면은 차량 출력이 떨어지고 연비가 아주 나빠집니다. 그래서 정기적으로 클리닝을 반드시 해줘야 됩니다.
그러면 클리닝을 하기 전과 후가 어떤 차이가 구체적으로 나는 건가요?
클리닝을 하게 되면은 그 배압이 떨어지면 출력이 떨어지는데 이게 원래대로 복원이 되고, 그래서 이제 연비나 출력이 차량 출고 시와 거의 같도록 복원시켜주는 기능이 되겠습니다.